항서제약의 이천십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FDA CMC inspection 결과 이력을 보면 열네 개가 검색되며 NAI 다섯 건, VAI 여덟 건, OAI 한 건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엔에이아이와 브이에이아이는 통과 기준의 등급이고 오에이아이는 부적합의 등급이라 보시면 됩니다. 총 열네 건 중 FDA CMC 실사 통과 등급인 엔에이아이와 VAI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으며 상당한 보완이 필요한 오에이아이는 한 건밖에 되지 않습니다. 그렇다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오에이아이를 받았으니 캄렐리주맙 CMC 결과도 오에이아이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논리가 합리적인 추론이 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. 결국 이러한 주장은 최근 오에이아이를 받은 CMC 실사 결과 한 가지 사례만을 바탕으로 캄렐리주맙 CMC 실사 결과를 오에이아이라 추론하고 결론을 내리는 논리적 오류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다른 방향으로 추론하면 항서제약이 FDA CMC 실사에 대한 통과 기준인 엔에이아이와 VAI 비율이 구십 퍼센트가 넘기 때문에 캄렐리주맙 CMC 실사 결과도 통과 기준을 만족할 가능성이 크다고 추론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